제가 오늘 한복 모델 선발 대회에 나가게 돼서 이제 워킹 연습을 하고 메이크업을 받으러
됐어요?
배고파. 우와. 커피 마셔야지. 너무 이쁘다.
말씀 그리고 대회에 대한 안내 드리고 시작할 겁니다. 지금 좀 전에 이십 대 심사가 끝났고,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남은 이십 대와 이제 또 삼십 대 심사가 있습니다. 이제 천 명. 네, 저희 아침 새벽 일곱 시부터 준비 시작해가지고 지금 계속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. 왜 서울대에 신청하셨어요? 후회되시죠? 하필이면 내가 서울대회, 그 널널한 대회들을 놔두고 가장 경쟁률 높은 서울대회. 지난달에 저희가 독일에 가서도 패션쇼하고 왔는데 영상 보셨죠? 거기서 백팔십육 개국 칠만 명 앞에서 한복 패션쇼를 하고 왔습니다.
이, 삼이야. 삼 번
왼쪽으로 와주셔도 되세요. 서로 마주치고 서로 마주치고 서로 마주치세요. 첫 번째 뭐 할 거냐면 기세 있게 기세. 아직 시간 많이 남았거든요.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지게 되니까 배에 힘을 딱 주고 쫙 밀고 나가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. 치마를 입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떻게 걸어도 상관은 없지만 가급적 인정합니다. 이 선을 넘었으면 심사하지 않습니다. 누릴 수 있는 혜택들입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서 음악 한번 주시겠어요?
수고하셨습니다. 네.
음.